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중간고사 문제풀이 김제원 학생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제원 학생 간단하게 인사할래요?
안녕하세요. 나노메카트로닉스 공학과 김제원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화면 공유해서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면 tic-tac-toe board라고 하는데 tic-tac-toe board는 옛날에 그려봐서 알죠? 네. 그려봐서 알고 있고 지금 읽어보면 엑스맨하고 원더우먼하고 틱택토 게임을 하는데 일부러 X하고 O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죠. 틱택토 보드의 위치는 여기 첫 번째 열부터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정의가 된다. 틱택토를 플레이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판을 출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작성했으면 좋겠다 이 얘기고요. Number of position이 9이기 때문에 sequence of integer도 9개보다 더 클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그 주어진 정수가 5, 1, 3, 7이면 5, 1, 3, 7이면 다음과 같이 출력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엑스맨이 먼저 시작을 하는 거죠. 여기에 먼저 엑스맨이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HX 쓰고 1은 원더우먼이 쓰겠죠. 그 다음에 3은 또 엑스맨이 놓고 7은 원더우먼이 놓겠죠. 그래서 이런 위치가 된 거죠. 그렇죠? 입력은 표준 입력과 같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first line은 누가 먼저인지 그러니까 0, 5나 0이 아니라 영어로 5예요. X, 영어로 X죠. 이게 나올 거고 second line에는 sequence of integer가 이 포지션이 주어진다는 거죠. 각 integer는 1부터 9까지고 Your program should print the resulting board to the standard output. 그래서 표준 출력에 출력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예를 하나 보면 여기 additional requirement도 있네요. board.py라고 이름을 지어라 하고 board string ns라는 함수를 만들어라. ns는 list of position인데 보드를 이제 newline character까지 포함해서 그걸 return하는 board string이 해야 될 일이 많네요. 그러면 그걸 일단 만들라는 얘기고요.
아웃풋은 5일 때 5, 2 하면은 여기가 5고 2고. 이건 아까 했던, 아, 그거 아니네. <laughs> 5, 1, 3, 7, 4, 6이니까 5, 엑스맨이 먼저고요. 1, 원더우먼이고 3X, 7, 여기까지가 했던 거네. 원더우먼. 4, 다시 엑스맨, 6, 여기네요. 그쵸? 예, 이런 식으로 출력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김재원 학생 문제는 다 이해되시죠?
저 그 두 번째 보너스 포인트 함수를 정확히 이 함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board string.
네.
이 NS라는 게 여기 요거 list of position이니까 이런 걸 받는 거예요. 52 리스트나 아니면 513746 리스트를 받아서 이걸 출력할 수 있는 걸 다 그거를 내라는 거죠.
아, 출력을.
그 문자를 반환하는 거예요. 뭘, 일단은 이 function은 좀 개의치 말고 먼저 이걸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만들고 나서 좀 바꿔도 될 것 같고요. 뭐 그건 알아서 하세요. 윤전 학생이 알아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문제는 다 이해가 되죠?
네.
네, 그러면 일단 김재원 학생 그거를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그 몇 개 변수만 한번 해볼게요. NS 52 <laughs> 지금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해야 되는 그게 뭐죠?
OX 입력 맞습니다.
아, 그렇죠. OX 입력이죠. 그럼 누가 먼저 하는지 그거를 5 이렇게 해볼까요? 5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뭘 하려고 하냐면 board string ns를 할 거죠. 그렇죠? 여기다 이제 뭘 할 건데 그럼 김정은 학생이 한 거를 어떻게 출력할 거냐면 여기서는 print board string 이렇게 출력할 거죠. board string에다가 ns 이렇게 출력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저 혹시 board string에 who 변수를 사용할 수 없는 건가요?
또 사용할 수 있을걸요? 한번 해볼게요. print who 해볼게요. 자, 프린트 하지 말고 이렇게 해봅시다. return who. 그러면은 5를 return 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럼 5 return 하죠?
우선 For 함수 for문을 통해 range는 1에서 3까지 할 거고요.
네.
그 다음 또 이중 for문으로 받을 건데 j range 1에서 4까지. 그럼 1에서 3까지 range를 범위를 받게 됩니다.
위에는 왜 3이고 밑에는 왜 4예요?
위에 잘못 입력했습니다. 그럼 우선 출력줄을 만들 건데요. 제 tic-tac board에서 제일 윗줄은 똑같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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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거를 세 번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해주면 이게 tic-tac board 첫 번째 줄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 j가 숫자가 1, 2, 3이 되면 그 다음 4, 5, 6, 그 다음 7, 8, 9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if i 마이너스 1 곱하기 3을 하고 더하기 j를 통해서 이게 1, 2, 3, 4, 5, 6, 7, 8, 9라는 숫자가 for문을 돌 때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in ns 이렇게 하면 1, 2, 3, 4, 5, 6을 돌 때 ns에 있는 숫자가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 다음 OX 아, 그 다음 이제 이걸 차례대로 출력을 해야 되니까 foo라는 함수를 통해서 이게 OX라는 값을 변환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줄 것입니다. Chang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change 함수에서는 foo 값과 num 값을 받을 건데 이 num 값은 ns 리스트의 index 값입니다. Foo가 5라면 이게 짝수, index 값이 짝수일 때는 5를 사용해야 되고 index 값이 홀수일 때는 x를 반환하게끔 만들 것입니다.
잠깐만, 이거 좀 크게 해볼게요.
네.
네, 이거 너무 화면이 작아서. 근데 index 값을 본다고 했는데 지금 who가 0이면 x고 x면 0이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5면 x고 x면 5로?
아, 아니요. 이게 제가 잘못 작성했는데 who가 5일 때 index 값이 짝수일 때는 5를 반환하고 index 값이 홀수일 때는 x를 반환하게끔 하려 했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게 짝수일 때고 이렇게 되면 5를 반환하게끔 해주고 다음 홀수일 때는 else니까 홀수 자동으로 되고 x를 반환합니다. 그다음 이제 여기서 who가 위에서 5일 때를 했으니까
이걸 copy paste 해볼까요?
네.
지금 거기서 원격 조정하는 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copy paste 해볼게요. 뭐 이렇게 하려는 거죠.
네.
근데 이걸 바꿔야 되겠네, 그러면. 이걸 X, 이거를 5로 하려고 하는 거죠.
네.
5, 이렇게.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이제 change OX랑 change who라는 걸 만들어 줄 건데 그래서 if 문을 통해서 ij 값을 3, 1, 2, 3, 4로 바꿨으니까 이제는 who 값을 한번 change 함수를 통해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hange 함수를 통해서 네, 다음 이제 change 함수를 쓸 건데 첫 번째로 change 함수에서 저희가 OX 값을 넣었으니까 who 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index 값을 넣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 ns index 여기 i부터 j, i-2 값을 넣어주면 이 숫자에 맞는 첫 번째 숫자라면 첫 번째, 두 번째 숫자라면 두 번째 값을 넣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숫자를 찾아서,
숫자를 찾아서 넣게 되고 그럼 이제 프린트를 해줄 건데 프린트 그럼 tic-tac board의 그 부분 다음 OX change 값 한 값을 넣어주고 who change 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end 값을 비워주게 만들면 이게 첫 번째로 1일 때 확인을 하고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네.
다음에 else 이게 아니라면, 없다면 print 해주고
아, 네. 그러니까 두 칸하고 한 칸을 하려고 하는 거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하면 이게 마지막 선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네.
for문 밖에서 이렇게 하면 최종적으로
for문 밖에서 하는 게 맞아요? 아, for를 세 번 돌렸으니까.
네,
네네.
네, 여기서 세 번을 돌리니까 이제 마지막 한 번을 여기서 하면 for문이 되고 그리고 여기선 이제 마지막 줄 프린트를 이 tic-tac board 마지막 줄 이것도 for문 밖에서 돌리게 되면 마지막에 한 번 딱 나와서 종료하게 됩니다.
네네. 아, 그렇죠. 자, 그럼 한번 돌려볼까요?
네.
저장하고, 실행. 오! 출력이 됐네요. 이제 첫 번째 거 잘 됐는데, 근데 여기 프린트 이렇게 되니까 이게, 아, 지금 board string을 출력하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김정환 선생님 그 안에서 프린트를 했잖아요.
네.
그 안에서 프린트를 했으니까 그게 None이 출력이 된 거예요. 그럼 잘 됐네요. 그쵸, 지금은? 그럼 얘랑 얘만 읽으면 되겠네요. for는 input해서 읽은 거에 첫 번째 거 하면 되죠?
네.
네, ns는 input해서 읽은 걸 가지고 split Split을 하면 ns가 아니라 string이 나오겠죠?
네.
String에 돼 있는 거를 모두 모두 n으로 바꿔야 되니까 int s 이렇게 해볼까요? 우리 배웠던 거 for s in 이렇게 해볼까요? List comprehension 배웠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기다리고 있네요. 두 번째 거 해볼게요. x 5, 1, 3, 7, 4, 6. 오, 잘 됐어요. 그렇죠? 잘 된 거를 한번 이게 제출할 수 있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업로드 해볼게요. 오, 100점 나왔어요. <laughs> 자, 그리고 code quality 한번 볼게요. 뭐 여러 가지가 많네요, 지금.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Code quality에서 이거 보면 네 개의 return이 있는데 네 개는 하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다. 세 개로 세 개 이상은 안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foo는 밖에 있는 건데 왜 또 했니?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return 다음에 return 한 다음에 여기 else는 필요 없다는 거죠. 이게 else니까. 비슷한 얘기 같아요. Return을 했는데 굳이 else를 붙일 필요가 있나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ns는 밖에 있는데 ns를 또 받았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 range 여기 space 괜히 넣은 것 같다. 그건 쉽게 고칠 수 있겠네. 똑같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컴마 다음에 space 하나 넣으라는 얘기고요.
아,
Parentheses가 혹시 if에 들어가 있는 거면 그건 불필요하니까 여긴 이거는 얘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이 if에 이렇게 한 게 아닌데 i 곱 요거를 따로 계산한 건데 그거를 if의 괄호로 잘못 인식한 것 같아요. 그 하나씩 한번 고쳐보죠. 네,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저는 지금 옆에 같이 보고 있는데요.
쉬운 거부터 해보면 여기 이거 여기 한 칸 떼라는 거.
range.
그 다음에 여기 range 다음에는 띄지 말라는 거. 그리고요, 여기 아까 who 있잖아요. Who.
네.
Who를 아까 이제 이렇게 접어놨는데 who가 밖에도 있는데 왜 또 썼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하고 이거 rename 하면 돼요. H로 할까요? 아니, W rename 하면 되고 여기도 NS가 밖에 있는데 왜 NS로 했니? 밖에 걸 바꿀까? <laughs> NS 포지션이잖아요. 얘를 바꾸죠. Pos 바뀌었죠. 자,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일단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return이 너무 많다는 건데요. 그거를 쉽게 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너무 복잡하기도 한데, 요때는 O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때는 O를 return하고 싶은 거죠. 요때. 그리고 아니면 X를 return하고 싶은 거죠. 네, 아니면 요걸 return하고 싶은 거잖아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아,
예, 우리 conditional operator 배웠잖아요.
네.
그럼 이제 간단해지죠?
네.
여기도 비슷하게 바꿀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x return x 하고 요때는 O를 하면 되겠네요. Else 이때는 O 이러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아까 한 말이 뭐냐면 O일 때 return을 했잖아요. Return하면 이 else 쪽으로 아예 안 오겠죠? 그러니까 여기 굳이 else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근데 conditional operator를 하나 더 해도 되는데 왜냐면 저 위에서 O일 때 return을 해서 여기는 도달 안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고 그 다음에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혹시 저기 우리 그 이런 구조 말고 원래 좋은 구조 있잖아요. Name이 main일 때 뭐 이런 구조 있죠. 그렇죠? 이 구조를 써서 이걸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조금 더 깔끔해지죠. 여기는 글로벌만 몇 개 선언하고 그 다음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다시 돌려보고 5, 5, 2 됐죠? 파일 선택, board.py 업로드 해보고 잘 됐죠? 그 다음에 code quality. 이번엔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 아직 문제가 하나 있네요. 아, 이거는 오탐이죠, 오탐. 내가 잘못한 오탐이죠. 오탐 문제 있고, 이 오탐 문제는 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 여기 이거를 refactor 해가지고요. Refactor, extract variable에서 하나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그 각 포지션이죠.
네.
각 포지션이 NS에 있나 보는 거죠. pos라고 하면 또 뭐라고 할 거잖아. 밖에 있는데 왜 또 있냐고. 이름을 뭐 P라고 할까요? 아니면 index I는 이미 있으니까 P라고 합시다. Current position, per pos, <laughs> current position 이렇게 하면 현재 위치가 뭐일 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그건 해결이 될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그 원래 우리가 하기로 했던 거 있잖아요. 뭐 보너스를 안 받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요 두 번째 아까 김전환 학생 물어봤던 거 이걸 천천히 읽어보면 NS를 받고, 그러니까 포지션이죠. 포지션들의 리스트를 받고 그 다음에 string representation을 내라고 했어요. Newline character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아까처럼 프린트 해가지고 바로 할 수 있게 하라는 얘기죠. 근데 그걸 하려면 여기서 있는 프린트를 다 지우고 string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예요.
저장을.
그렇죠? String에 넣어야 되는데 strings라고 하나 해볼까요?
Strings 아니면 lines, lines에서 이렇게 string의 리스트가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얘는 그걸 넣으면 되죠. lines에다가 append 하면 되죠. 바로. Lines append 이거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한 라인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프린트가 여기니까 근데 여기는 end가 있네. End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플러스로 하면 되겠지. 그럼 who change에다가 end 대신 여기다가 이렇게 한다는 거죠. 플러스 이렇게.
네.
근데 이거를 이게 한 라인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한 라인은 여기서 끝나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여기에 지금 J가 한 라인을 만드는 거니까 라인은 empty string으로 해놓고요. Empty string으로 해놓고 라인에다가 얘를 더하면 되는 거죠.
아, 네.
라인에다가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죠. 얘들 전부 다를. 그쵸? 얘도 라인에다가 더해주면 되는 거죠.
네.
얘도 플러스로 하면 된다고 했지 아까? 아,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네. 걔는 그렇게 해도.
예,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에다가 라인에다가 이렇게 더해줘요. 그리고 얘는 얘도 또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요. 라인에다가 이렇게 더해줘요. 근데 밑줄이 왜 생겼을까? 아, unused 아직 안 썼다. 이제 여기서 쓰면 되지. 한 다음에 lines에 append line. 이러면 한 행이 들어가겠죠. 그쵸?
네.
그리고 맨 끝에 얘를 한 번 더 하면 되겠네. Lines append 한번. 그럼 되겠죠? 그러면 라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라인이 됐을 텐데, 그럼 return 그거를 new line으로 묶어서 가면 되지 않을까요?
네.
Join lines 하면 여기다가 하면 얘는 int list였는데 string을 반환하는 거죠. 그렇죠?
네.
Board string을 이제 프린트를 하면 되겠죠? Print board string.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두 번째 example 해볼까요? X 5, 1, 3, 7, 4, 6 인데 이게 다 안 보일 테니까 좀 해서 해볼게요. 됐어요. 그쵸? 예. 이렇게 하라는 게 원래 requirement였어요. 물론 이제 보너스 포인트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그럼 요거를 그 아까 프린트 돼 있는 걸 일단 한 행씩 다 모았고요. 이거를 다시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board.py load. 잘 됐고요. Code quality. 오, 이제 그건 다 끝났어요. Perfect라고 나오네요. 그렇죠? 김전 학생, 여기서 바꾼다면 뭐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 뭐 바꾸고 싶은 데가 더 있어요?
딱히 없습니다.
이걸 참여해줘서 고맙고요. <laughs> 김지원 학생 뭐 참여했던 소감 같은 거 간단히 얘기를 해볼까요?
제 코드도 공유하고 제가 작성한 코드를 교수님께서 또 안 좋은 부분이나 조금 수정할 부분을 수정해서 그걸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불편한 환경에서 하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수업에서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